안녕하세요. 영국 런던에 있는 이건입니다. 자, 저도 원래는 이 경기를 위해서 가방 싸고 경기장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전격 연기 발표가 났죠. 토트넘과 풀럼의 경기가 전격적으로 연기가 됐습니다. 왜 연기가 됐고 향후 일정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또 지금 영국 상황은 어떤지, 리그 중단 가능성은 또 어떻게 되는 건지 한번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시간으로 30일 오후 3시 정도였어요. 토트넘과 풀럼의 프리미어리그 16라운드 경기 킥오프 불과 3시간을 앞두고 전격적으로 연기가 결정이 됐습니다. 풀럼이 리그 사무국에 경기 연기를 공식적으로 요청을 했고요. 프리미어리그 이제 이사진들이 회의를 한 끝에 결국 연기를 결정을 했습니다. 이 결정이 나기 1시간 정도 전에 조세 무리뉴 토트넘 감독이 자신의 SNS에 포스트를 하나 올렸어요. 이런 포스트를 올렸는데, 경기는 오후 6시인데 아직도 경기하는지 안 하는지 알 수가 없다. 세계 최고의 리그라는 곳에서 이렇게 올리면서 볼멘 소리까지 했습니다. 자, 일단 경기 킥오프 3시간 전에 이 경기가 연기되는 것이 이제 확정이 됐고요. 저도 경기장 가려다가 다시 가방을 쌌던 가방을 풀고 기사를 쳤죠. 네. 일단 이 경기 다시 언제 치러질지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자, 프리미어리그 내에서 코로나19 확진자 수가 계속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프리미어리그는 매 라운드별로 선수 그리고 스태프들 대상으로 코로나19 검사를 하고 있거든요. 이제 가장 최근에 한 게 12월 21일부터 27일까지 사이에 그 17번째 검사였는데, 이 검사에서 역대 최다 인원인 18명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이런 확진자 증가 추세, 그전에는 10명 안팎, 16명까지 나왔는데 다시 18명으로 늘어났는데, 이런 추세는 영국 전체 코로나 확진자 증가와도 이 궤를 같이 합니다. 자, 지난 2주간 영국 내 코로나19 확진자 추이를 보시면 알 수 있는데요. 가파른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죠. 12월 28일, 그러니까 29일 날 발표한 12월 28일 하루 확진자는 하루에 53,135명. 네, 하루입니다. 전체가 아니라요. 하루에 53,000명이 확진이 되면서 역대 최다 확진자 기록을 새로 썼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조금 전에 발표됐던 29일자 확진자는 5만 23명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이렇게 왜 영국은 코로나19를 잡지 못하는 걸까요? 뭐 지금 세계 최초로 코로나19 백신도 접종을 하고 있고 계속 백신 접종이 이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계속 코로나19 확진자의 수는 늘어나는 걸까요? 제가 이제 여기서 살고 있고 여기서 생활하고 있는 사람의 입장에서 체감으로 느끼는 거를 이제 말씀을 드리면 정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역시 마스크입니다. 여전히 마스크 안 쓰고 다닙니다. 코로나19가 이제 발현했던 올 초라든지 올 봄 정도에는 이제 영국에서 제가 이제 마스크를 쓰니까 정말 이상한 사람으로 쳐다보더라고요. 특히 저 같은 동양인이 마스크 쓰고 다니면 정말 시선도 곱지 않았고, 그래도 저는 나름 건장한 남자라서 뭐 이렇게 시비 걸거나 이런 사람들이 별로 없었지만, 그 당시 뭐 여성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좀 그렇게 건장하지 않은 사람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시내 한복판에서, 런던 시내 한복판에서 막 물리적인 폭력을 받는 사람들도 있고 여러 가지 이상한 이야기들을 들은 사람들이 상당히 많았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이 마스크 착용에 대한 그런 문화적인 그런 차이가 컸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마스크를 쓰긴 합니다. 뭐 실내 상점 들어갈 때도 마스크 필수로 써야 되고요. 대중교통에서도 마스크를 써야 합니다. 근데 그래도 종종 마스크 쓰지 않는 사람들 많이 보이고 있고요. 특히 바깥에서는 마스크 착용률이 한 50%, 제가 체감으로는 한 50%, 40% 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상하게 이 영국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바깥에서, 실외에서는 이 코로나19가 퍼지지 않는다라는 이상한 편견이 이 머릿속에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마스크 착용을 하지 않는 것이 하나의 그 코로나19 확산의 그런 촉매제가 되고 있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가격리 방법에도 제가 봤을 때는 좀 문제가 있습니다. 물론 한국에 계신 분들 들으시면 좀 의아해 하실 수 있어요. 한국 같은 경우는 저도 이제 올 초에 이제 리그가 잠시 중단됐을 때, 그리고 다시 리그 재개됐다가 리그가 완전히 끝나고 지난 시즌 잠깐 그때 또 다시 한국에 들어왔었는데, 그래서 자가격리를 두 번을 했죠. 그때 보면 제가 공항에서 비행기 내리자마자 공항에서 집까지 다 통제하고 사람들 와서 인솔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리고 통제된 상황에서 집에 들어갔고 자가격리하는 장소에 들어갔고, 그리고 그 자가격리 앱도 깔아가지고 GPS 추적하면서 만약에 저의 그 GPS가 집 밖을 벗어나면 막 난리가 나고, 네, 뭐 그런 식으로 했습니다. 공무원분들 막 찾아오셔가지고 검사도 하고 체크도 하고요. 그렇게 했는데, 또 두 번째 자가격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있었던 지자체에서는 와서 검사 한번 하고요. 자가격리 끝날 때도 검사를 했습니다. 이게 두 번까지 검사를 하면서 그때 두 번 다 음성이 나와야지 자가격리가 풀리곤 했는데, 근데 영국은 그렇지가 않아요. 한국과는 정말 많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외국을 갔다 와가지고 공항에 도착하면 그게 땡이에요. 그냥 입국 심사, 지금 한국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자동 입국 심사를 하는데 입국 심사하면 끝이에요. 아무것도 없어요. 공항 arrival 그 도착장에 나가면 그냥 뭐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고 체크하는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바로 알아서 집에 가면 됩니다.
그리고 뭐 자가격리 체크하는 앱 같은 거 없습니다. NHS, 여기 이제 National Health Service라고 그 NHS 앱이 있기는 한데 그것도 약간 좀 다른 의미고요. 강제로 깔아야 되는 것도 아니고요. 영국에 도착하기 전에 이제 온라인상에서 자신의 연락처 그리고 또 이 주소, 기거하는 주소 이런 걸 넣기는 해야 돼요. 그게 이제 의무로 바뀌었는데 저도 그때 한국 갔다 왔을 때도 그렇고 그다음에 오스트리아 갔다 왔을 때도 그렇게 넣었는데 한국에서 갔다 오면 자가격리가 의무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뭐 상관없었고 오스트리아 갔다 오고 난 다음에도 이제 그렇게 넣었는데 그거를 넣고 하면 그 다음 날에 공무원이 전화를 한번 옵니다. 그 NHS 공무원이 전화가 오는데 자가격리 대상자니까 자가격리 해야 된다 라고 말만 하고 그게 끝이에요. 자가격리 하고 있냐고 물어보면 자가격리 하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하면 끝입니다. 앱을 통해서 GPS를 추적하고 우리나라처럼 뭐 신용카드 사용 내역 추적하고 그러면 안 됩니다. 여기서는 그렇게 하면 아마 그 공무원이 인권 침해로 바로 잡혀 들어가는 그런 나라기 때문에 그런 게 전혀 안 됐고요. 제가 이제 우리나라의 그런 자가격리 컨트롤하는 상황을 여기 영국인 친구한테 얘기를 했거든요. 우리나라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하더라. 이렇게 잘 관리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놀라더라고요. 한국은 도대체 인권이라는 게 있는 나라냐 라면서 그렇게 놀라는 모습을 보이는 거 봐서는 문화적으로 좀 그런 것 같고요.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실제적으로 외국에 갔다 온 사람들의 자가격리가 이루어지고 있지 않다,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특히 여름에 휴가 기간에 많은 영국인들이 외국으로 휴가를 갔다 왔습니다. 프랑스도 가고 이탈리아도 가고 많이 갔다 왔는데 이 사람들 외국으로 다녀온 뒤 자가격리 대상자였거든요. 그런데 이 자가격리를 지키는 사람은 약간 10% 정도에 불과하다라는 기사도 나올 정도였습니다. 그만큼 자가격리에 큰 구멍이 많이 뚫렸기 때문에 계속 이게 코로나19가 퍼져나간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 전국 봉쇄를 몇 번을 했는데도 그 사이에 사람들의 이런 인식이 문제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계속 전국 봉쇄를 몇 번 했는데 지난번에 가장 최근에 전국 봉쇄를 한 게 11월 5일부터 12월 2일까지 전국적인 봉쇄 조치를 단행을 했습니다. 정말 필수 사업장을 제외하고는 다 문을 닫았고요. 식당도 포장과 배달만 가능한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12월 3일에 이 봉쇄를 풀었습니다. 이때 난리가 났습니다. 사진도 지금 나오고 있지만 상점들이 문을 열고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정말 거리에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게 런던의 해롯백화점 앞 사진인데요. 사람들 마스크한 사람들 없죠. 거기에 그냥 저렇게 그냥 걸리는 거죠. 가면 그렇게 하면서 그냥 돌아다니고 있는데 이때 더더욱 크게 확산된 걸로 전문가들이 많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시 뭐 봉쇄에 준하는 티어 4, 이제 티어 5까지 나온다고 하는데 그런 상황에 직면을 했습니다만 과연 이미 퍼져 대로 퍼져버린 이런 상황을 컨트롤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가장 조금 이해가 안 되는 게 이 학교 문제입니다. 영국인들 머릿속에는 어린이나 청소년들은 코로나19에 감염이 되어도 무증상이거나 감기처럼 간단하게 앓고 지나간다 라는 이제 그런 인식이 있더라고요. 그런 논리하에 학교는 계속 열었습니다. 특히 뭐 학교를 운영하는 것이 어린이와 청소년들에게 가장 큰 복지다 라는 명분 아래서 학교를 계속 열었는데, 뭐 그럴 수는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 정부도 그렇고 사람들도 그렇고 간과한 문제가 하나 있죠. 오케이, 어린이나 청소년들이 그렇게 해서 뭐 쉽게 넘어갈 수, 그러니까 뭐 별로 안 아프고 넘어갈 수 있는데 그 애기들이 사람들한테 안 옮기는 게 아니거든요. 청소년들이 어린이들의 매개체가 되어가지고 가족 구성원들한테 옮길 수 있다라는 거죠. 그걸 간과를 하더라고요. 그 생각을 못 하는지를 모르겠어요. 네. 그리고 이제 지금 영국에 있는 제 지인들 중에도 학교 선생님들도 있는데, 이제 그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학생들이 마스크를 쓰는 것 자체를 학교에서 꺼리는 분위기라고 해요. 뭐 이유는 없답니다. 그냥 마스크 쓰는 게 뭐 중증 환자거나 나쁜 짓 했을 때만 쓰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못 쓰게 한다. 마스크 쓰면 더더욱 눈치를 준다. 뭐 이런 식의 얘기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도 바깥에 보면 청소년들이라든지 어린이들은 마스크 없이 그냥 팍팍팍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아마 모르긴 몰라도 이 어린이와 청소년들을 매개로 해가지고 더욱더 퍼져나가는 그런 비율이 상당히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제 와서 영국 정부도 이 문제를 인식을 했는지 몰라도 크리스마스면 이제 연말방학 끝나거든요. 끝나면 학교를 온라인 수업으로 전환하는 것을 지금 검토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학교 오지 말라 그러고 온라인 수업으로 전환을 하겠다. 그걸 티어 5라는 걸 하나 또 만들어서 하겠다 라고 하는데, 자, 뭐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는 상황에서 이제 다시 축구 얘기로 돌아오자면 프리미어리그가 잠시 중단을 할지도 모른다는 이야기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뭐 서킷 브레이크라든지 뭐 cooling off 뭐 이렇게 얘기를 붙이면서 2주 정도 그렇게 쉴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왔는데, 자, 오늘 올라온 기사들을 보니까 그거는 아직까지는 안 할 것 같아요. 일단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은요, 2주간의 서킷 브레이크에 대해서 논의하는 것을 이제 거부했다 라고 발표를 했고요. 프리미어리그에서는 이제 현재 코로나19 관련 규정을 이제 그런 규정에 잘 따르고 있고 상황을 잘 컨트롤하고 있다. 그래서 예정된 일정대로 경기는 펼쳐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 프리미어리그 이사진들 뭐 사무국 등등은 의료 전문가들의 조언을 충분히 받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case by case별로 조금씩 연기하는 건 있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리그 중단은 없을 것이다. 그러면서 뭐 무엇보다 선수들과 스태프들의 안전을 최우선 가치로 놓고 있다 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사실 지금 프리미어리그 중단되면 금전적인 손해 무시할 수 없거든요. 상당히 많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리그 중단을 안 하는 걸로 보고요. 그러면서 이제 프리미어리그는 티어 4 이상으로 올라가는 지역에 대해서는 지금 라운드별로 한 번씩 하는 그 코로나19 검사를 일주일에 두 번씩 하겠다라고 이제 바꾸겠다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자, 뭐 지금 상황에서는 리그 중단 없다고 공언하고 있지만 지금 현 상황 자체가 살 얼음판을 걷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리그 내에서도 코로나19 확진자가 늘어나면 분명히 또 리그 중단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올 것 같고요. 자, 어쨌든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에서도 리그 중단에 대해서는 일축을 했지만 언제 바뀔지 모르는 상황이고요. 저도 현장에서 언제든지 리그 중단에 대해서도 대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리그 중단하지 않고 하루빨리 코로나가 물러나가서 모든 사람들이 경기장에도 사람들 들어오고 정말 건강하게 일상생활로 복귀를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지금까지 이건이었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